추천하냐 하면은
저는 주변에 되게 많이 추천했어요.
추천하세요.
네. 제 후배로 들어오라고 계속 얘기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저는 지금 연세대학교 공학대학원에 공학경영이라는 과를 지금 다니고 있어요. 이제 완전 공학보다는 경영 쪽으로 좀, 그래서 서로 인맥 쌓고 친분 쌓는 거를 중요시하는 것 같아요.
다 잠재 고객인 거네요.
맞아요. <laughs>
대표님은 그 대학원 다니기 전과 후가 많이 달라지셨어요?
지금 생각했을 땐 되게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진짜로 180도 바뀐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대학원 오기 전까지는 해야겠다 해야겠다라는 생각만 갖고 있었지 도전하기가 좀 힘들었거든요. IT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니까. 그래서 모임을 자주 갔죠. 모임을 가서 많이 물어보고 볼 때마다 물어보고 이런 거 저런 거 얘기를 들어봤을 때 아, 지금 해도 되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.
음,
제가 이런 이런 거를 지금 준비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냐 그런 거 많이 물어봤고, 그래서 더 자신감 얻었던 것 같아요.
음.
야, 그거 괜찮다 얘기도 많이 해주셨고, 어쨌든 창업하시는 분도 있고 상장사 대표님들도 계시고 SK나 뭐 LG나 이런 데 임원이신 분들도 계시고.
대학원 추천하세요?
일단은 <laughs> 저처럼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 혹은 스펙을 쌓아서 그 직급을 올리시려거나 이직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, 지금 만약에 어느 정도 괜찮은 직장에 다니신다 그러면은 그냥 학위만 따려고 학교에 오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아요.
음,
저도 주변에 이제 다른 분들을 보면은 그분들은 되게 보통 2년 하거든요.
음,
2년이라는 시간이 되게 막 리프레시가 된다기보다는 좀 더 지치는 것 같아요.
음,
왜냐면 사실상 그 학교 수업 대비 학비가 너무 비싸요.
음, 음. 얼마나?
1,000만 원이니까 월 1,000을 내는데 일주일에 4번 받는 거거든요.
음, 음,
일주일에 4번 받는데 그 수업이 학부 수업처럼 꽉꽉 채워질 수가 없어요. 교수님들도 그걸 아세요. 우리 지금 대학원생들은 이거를 이해를 하기도 어렵고 뭔가 이해시키기도 어렵고 시간들이 부족하다는 걸 알아가지고 그냥 단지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정말 일반 대학원을 가는 게 맞고, 저희처럼 이제 야간 대학원 이제 오시는 분들은 그거보다는 이 안에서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게 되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음,
직장인이시든 대표님이시든 오셔가지고 저처럼 제조업이나 하는 사람을 만날 수도 있고 같은 IT 업계에서 오래 하신 분도 만날 수 있거든요.
음,
그분들이 해주는 그 바깥에서 얘기해 주시는 게 진짜 수업이에요. 다들 이제 관리자 성격으로 신규 사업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어차피 혼자 하는 건 힘드니 그걸 누군가한테 던지는 게 대표의 역할이다. 좋은 사람을 골라서 그 사람한테 일을 주는 거가 대표로서 계속 생각해야 되고 고민해야 될 일이라고 가장 먼저 얘기해 주셨던 거예요.
음,
그래야지만 일이 진행이 된다.
음.
너 혼자 절대 못한다. 지금 저 봐도 김치 하나 파는 것도 혼자 힘들어 죽겠는데 나는 어차피 계속 바쁠 수밖에 없고 나는 계속 움직여야 되니까 나 대신에 일할 사람이 무조건 필요하다.
음, 음,
근데 그게 진짜 맞다고 생각해요.
음,
그러니까 뭔가 일을 할 때도 그런 거를 알려주시는 분들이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근데 그런 분들이 다 그런 대학원에 계시더라고요. 기본적으로 대학원에 오시는 분들은 다들 열정이 있으시고 정적인 걸 좋아하는 분들이 오시진 않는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예, 그냥 일단 대학원에 오겠다는 마음을 먹은 것 자체가
활동적이긴 하시겠다.
예, 활동적이고 뭔가를 이뤄내려고 하시고
더. 음, 그렇게 성취욕 이런 것도 있으시고.
예, 그게 되게 강하신 분들이어가지고 거기 있는 분들은 진짜로 살짝만 건드려도 웬만한 거 다 알려주시고.
음.
예.
오. 거의 다 ENFP 막 <laughs> 다 ENTP 막 이러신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거의 뭐 그런 분들만 계신 것 같아요. 아이는 거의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거기서 인맥을 쌓았으니까 내가 뭔가 사업을 진행할 때 내가 못하는 것들이 무조건 있잖아요.
음,
그걸 이분한테 부탁할 수도 있는.
음,
그러기 때문에 대학원을 온다고 했을 때 거기서 만나는 사람들과 인연을 맺어야 된다라는 좀 생각을 가지고 대학원에 가는 게 제일 좋다.
음,
수업만 듣거나 학위만 받으러 가는 건 아니고 거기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귈 생각으로 가야 한다.
오, 음, 음,
그렇게 접근을 해야 된다. 돈 1,000만 원 내고 내가 이거를 배워서 나한테 써먹을 게 있냐 없냐를 되게 고민을 해요. 그게 가장 큰 고민이에요.
음, 음,
그러니까 내가 이만큼 돈을 투자해서 나한테 얻어지는 게 뭐냐. 그만큼 투자했으면 그만큼 뽑아가기 위해서 거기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두루두루 친해지는 걸 목적으로 오셔야 된다.
음,
이 직장인 그 대상으로 하는 야간 대학원은.
음,
그래서 엄청 추천하고 저도 다니면서 되게 많이 배우고 너무 인맥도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자신감이 붙는 것 같아요.
음,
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.
음, 음,
네. 어차피 혼자는 못하는 거라 뭐든지. 일단은 뭐 가정이 있는 분들은 아내분 눈치 보느라 학교 나와야 되잖아요.
음, 음, 네,
<laughs> 맨날 학교도 가야 되고 모임도 많고 원래 일하면서도 집에 못 들어가고 그게 모두 공통이었어요.
음, 어,
그게 이제 70년생 형님이나 <laughs> 60년생 형님이나 저나 다 똑같은 고민이었어요.
어, 다 사는 게 다 똑같구나.
네, 그러니까 다 똑같구나라는 <laughs> 그런 게 너무 재밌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들 뭐 그 회사에서 만났으면은 되게 뭐 편하게 얘기할 수 없는 사이인 경우가 많으니까
네, 음, 음.
그냥 다 똑같이 그냥 하시고 너무 재밌었어요.